이제는 통화정책의 시대가 아니라 재정정책의 시대다라고 이 코로나 때가 시작될 때 바이든의 그 돈 쓴 얘기들을 제가 가끔씩 드리곤 했는데, 뭐 연준이 찍어낸 것보다 바이든이 쏟아부어서 쓴 돈이 훨씬 더 많습니다. 사실은 과거에 금융위기 막 이럴 때 그 3조 5천, 4조 정도 찍었는데 바이든은 7조, 8조를 썼어요. 그러니까 사실 달러죠, 이거는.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연준이 3년 동안 이제 더 찍어낸 돈을 1년 안에 써버렸기 때문에 얼만큼 쏟아부었는지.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코로나 때 미국 내에서도 반대 얘기들이 많았는데 필요한 양의 80배, 그러니까 필요한 양이라기보다는 아시아, 한국 같은 데에 재정 지출의 80배를 했다. 필요 이상으로 너무 과다하게 지출했다라고 했는데 그 돈이 얼만큼이냐면 수직으로 미국 부채가 상승하게 했던 거고요. 이 부분들이 발생될 때 이제 시장은 비로소라기보다는 이제 시장은 통화정책이 이끌어가는 시대가 아니라 재정정책이 이끌어가는 시대라고 그때 이제 얘기하기 시작했는데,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전에 저를 몰랐던, 그 전에 저를 보지 못했던 여러분들 입장에선 모르시겠지만 그 전에 2019년도, 20년도 막 이렇게 이제 19년도부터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으니까 그 또는 뉴스를 검색해 보셔도 대부분이 통화정책 얘기예요. 그런데 지금 제롬 파월은 어느 정도 등장하냐면 조연이죠, 완전히. 지금은 트럼프가 뭐라고 말했냐, 또 주말이 지나고 나면 주말 사이에 뭘 터뜨렸냐, 이런 거에 의해서 주식시장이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? 말했던 것처럼 이제는 그 재정정책의 시대고 트럼프의 입이 시장을 움직이는 거죠. 자, 그런 부분들로 볼 때 지금 시장을 이끌어가는 내러티브는 누가 뭐래도 트럼프가 끌고 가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트럼프가 끌고 가는 그 내러티브의 배경에 뭐가 있냐? 버블 호황을 만들어내려는 어거지로라도. 그래서 정부 돈을 찍어내는 또는 금리 인하를 하는, 그 다음에 규제 완화를 통해서 이 유동성을, 거대한 유동성을 공급하려고 하는 거고, 이 유동성이 실제로는 공교롭게도 인공지능 그 기술 혁명과 만나버려서 묘한 그 어떤 시나리오를 우리가 생각하게 한다는 겁니다.